자, 뉴금리그 4강 첫 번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레이라인이고요. 과연 레시님은 무슨 종족이 나올지. 아, 투저그가 나왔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시에 위치한 주황색 저그 뉴게임즈 클랜 레시프리오시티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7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최은하 선수입니다. 음? 뭐 하려고? 아, <clears throat> 선보시고요. 일단 레시님이 저그 빌드 오더는 정확하게 모르시는 것 같거든요. 일단 선봇, 가스는 좀 많이 느리고요. 일꾼 계속 찍어야 돼. 이거는 일꾼 찍어야 됩니다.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예, 늦었어요. 일꾼 찍은 건 늦었고, 최은하 선수 같은 경우에도 선봇인데 약간 좀 더 최적화에 맞는 선봇이죠. 보세요, 지금 가스를 먼저 캤잖아요. 이러면은 최은하 선수가 좀 더 유리해집니다. 발업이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더 느려도 괜찮고, 이러면서 링까지, 아니 뭐야, 일꾼까지 계속 찍어주고요. 앞마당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선봇을 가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빠른 선봇을 할 필요가 없긴 해요. 예. 뭐 여왕이 빨리 찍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여왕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일꾼을 먼저 찍었죠? 자, 앞마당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6링 찍어주고 있는 최은하 선수고요. 여왕 찍어야 되고, 지금 보시면 조금씩 최적화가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대군주 하나 찍어야 돼요. 가스 빼야 되고요. 예. 대군주가 좀 찍혀야 돼요. 대군주가. 대군주 다음에 링인데 링을 먼저 찍어버렸어요. 대군주 지금 눌러야 됩니다, 사실. 대군주 안 찍나요? 지금 대군주를 찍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앞마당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릴 거 아니면은, 네, 대군주 찍어야 되고요. 링 뛰었죠? 이래서 맹독충 둥지까지 가지고 있는 최은하 선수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먼저 안 찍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맹독충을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이후에 빌드를 어떻게 짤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도 여왕 찍어줘야 되고요. 지금 이제 레시프리오시티 선수는 뭐 바퀴속으로 가든 맹독충 둥지를 가든 뭐든 지금 뭔가를 눌러줘야 됩니다. 지금 가스가 100이 넘기 때문에 지금 사실 늦었어요. 지금 늦었고 지금 맹충이 지금 찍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호재죠? 이건 호재죠? 이거는 지금 굉장히 호재예요. 근데 이거 적당히 때리고 튀어야 될 텐데. 예, 이거 맹충 완성됐거든요. <clears throat> 이러면 못 이기죠. 지금 뭐 테크 하나도 없거든요. 레시프리오시티 선수는 다 잡혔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본진의 일꾼을 빨리 앞마당 쪽으로 빼야죠. 이거는 계속 드리블링 칠 게 아니라 앞마당 쪽으로 뺐어야 했어요. 근데 좀 나쁘지 않는데 일단은 여기 여왕도 두 마리 잡히고요. 이거 빨리 촉수 짓거나 뭘 해야 됩니다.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이거 링 계속 뛰어올 거거든요. 그리고 테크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이거 빨리 빨리 촉수를 짓든가 뭘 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링만 찍어서 못 막아요. 이거 링만 찍어서는 뭐 본인이 뭐 어윤수 이런 거 아니면 못 막습니다. 이거 저 맹충이 빨리 따라가죠. 근데 저라면 맹충 둥지가 바퀴 속으로 올렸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아직은 따라갈 만합니다. 일꾼 찍어버렸네요. 아직은 괜찮아요. 근데 지금 아니 왜 촉수를 안 박나요? 가시 촉수 하나만 있어도 이거 그냥 막는 건데. 한 번 더 들어가요. 한 번 더 들어가요. 이거 계속 여왕 잡히는 것도 피해거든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촉수를 하나 바꾸면은 그냥 해결이 되는 거를 왜 촉수를 안 박아가지고 지금 이 사단을 만드나요 지금 자꾸. <clears throat> 어차피 내가 맹독충 둥지가 늦으면은 그냥 가시 촉수 하나 박으면 되거든요. 굳이 안 박아가지고 지금 이런 사단을 몇 마리 잃은 겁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지금 일꾼수는 거의 10마리 이상 차이 납니다. 따라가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일꾼 놀고 있죠. 지금 조금 많이 흔들립니다. 지금 뭔가 지금 여왕도 찍고 막 해야 되는데 확실히 이게 대군주 찍어야 되고 대군주도 안 찍었어 지금. 지금 운영적으로 좀 많이 말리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주종과 부종의 차이죠 이거는. 이러면서 바로 바퀴 체제로 깔끔하게 넘어가고 있는 최은하 선수고요.
아니, 촉수 하나만 지었어도 이런 사단이 없는 문제를 촉수 하나 안 짓는 게 아까워가지고 사실 제가 봤을 때 정신이 없어가지고 안 찍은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런 사단을 만든 거거든요. <coughs> 촉수 하나 안 찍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촉수까지 지금 상대방이 올 수도 있다라는 판단하에 SD만 시원하게 눌러주고 있죠. 이런 면에서 확실히 최은하 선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좀 고평가 받는 선수입니다. 누를 땐 지금 확실하게 눌러주거든요. 수비 태세는 확실하게 갖추고. 자, 이제 이 다음 테크를 이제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뭘 갈지인데 지금 일꾼 체력화는 거의 끝났습니다. 최은하 선수 앞마당 일꾼 체력화는 끝났어요. 트리플을 갈지 안 갈지가 이제 그 문제인 거지. 그래서 번식지 <coughs> 지금 뭘 갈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빌드 갈렸습니다. 확실히. 자, 이 대군주는 잡아줘야 되고요. 요 대군주는 잡아주는 게 좋긴 해. 죽으려고 뛰어온 거기 때문에. 아이고, 여왕이 그냥 포기해버렸네요. 여왕 더 찍긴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왕이 4개는 있어야 됩니다. 솔직히 저저전이라고 뭐 감안을 해도 4개는 있어야 되고 좀 가스수 굉장히 좀 모자라요. 그리고 대군주 좀 뚫어야 됩니다. 지금 대군주를. 부화장 하나 더 추가해야 되고요. 대군주 하나 더 해야 되고 지금 4가스 가야 되는데 지금 3가스로 뮤탈 찍을 생각하고 있죠. 이러면 가스 밸런스가 안 맞을 거거든요. 100%. 네. 가스 밸런스 안 맞을 거라서. 근데 이제 좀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은 만약에 이게 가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8뮤탈까지 찍히면은 전진되어 있는 대군주를 싹 다 잡으면서 이게 굉장히 유리해질 수가 있거든요. 바퀴도 잡아내고. 근데 그게 아니란 게 지금 문제입니다. 지금 대군주도 지금 막혔어요. 지금. 이거 대회 때문에 너무 긴장했네. 지금 대군주 안 찍히거든요. 유닛이 안 찍혀요. 예, 뭐 초태님은 뭐 최은하 선수의 그 너무 많이 대군주를 찍는 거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생각하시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은 그냥 차라리 대군주를 한 4, 50 넘, 40만, 4, 50개 막 넘게 차이나게 찍는 게 맞아요. 안 찍으면 2사단이 납니다. 예. 자꾸 고수의 마인드를 저수한테 붙여봤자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뮤탈 7뮤탈까지 찍혔습니다. 이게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게 결국에는 뮤탈이 얘네를 잡아주려고 해도 진짜 한 세월이거든요, 한 세월? 한 세월이라서.
일단 폭수는 완성. 폭수는 완성됐고요. 일단 대군주, 일단은 요 뮤탈이 진짜 많은 역할을 해줘야 돼. 진짜 많은 역할을 해줘야 돼요. 진짜 많은 역할을 해줘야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왕까지 이건 실수죠. 그리고 이게 뮤탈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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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빨리 움직여야 돼요. 바퀴를 잡든가 뭐 진짜 열심히 돌아야 돼. 안 그러면은 이 차이 못 좁힙니다. 이거 차이 좁힐 수가 없어요. 일단 뮤링테크 지금 체제를 선택을 했고, 지금 최은하 선수 좀 당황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히드라만 찍고 있어요. 근데 이 히드라만 찍으면은 링링에 막힙니다. 링링에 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예, 지금 싸우면 안 되고 도망가야죠. 일단은 뮤탈은 맵을 넓게 넓게 써야 됩니다. 넓게 넓게 써서 이런데 다 대군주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잡아주면 되거든요. 지금 뮤탈은 바쁘게 움직여, 바쁘게 막 바쁘게 움직여줘야 됩니다. 지금 대군주 이런 데 다 보이면은 싹 잡아야 돼요. 또 운도 없게 좀 가는 길목에 막 그렇게 막 이제 뭐가 있진 않아요. 예. 그래 좀 대군주 보면은 대군주를 잡으라고. 대군주 잡으면 되거든요. 오오오오 대군주를 잡아야 돼요. 날아다니면서 이거 절대 뮤링을 하는데 수세적인 움직임 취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요 밑에 있는 세 마리만 잡아도 좀 괜찮아질 텐데 여기 지금 안 보여가지고 못 잡는 거거든요. 좀 돌아다녀야 됩니다. 뮤탈리스크나 뭐 이런 애들이. 지금 사실은 최은하 선수가 지금 대군주 관리를 할 줄 몰라가지고 지금 이게 막 돌아다녀서 그런 거지. 뮤탈 봐야 돼요. 뮤탈 봐야 돼요. 뮤탈 봐야 돼요. 뮤탈 봐야 돼요. 예. 뮤탈이 왜 정면으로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냥 외곽만 돌아다녀도 충분한데. 외곽 돌아다녀요. 외곽. 외곽 돌아다니면서 대군주들 다 끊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촉수 엄청 많아요. 설마 강행 돌파나요? 이거 강행 돌파는 안 될 텐데. 이거 그쵸? 이거 날아다니는 대군주 다 잡아줘야 돼요. 이거는. 그쵸? 트리플. 근데 다 다니면서 본진 이런 데 날아다니면은 정신없을 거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이거 굳이 들어갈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예, 들어가면은 아, 제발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컨트롤 제발, 컨트롤 제발. 근데 이게 다 먹거든요. 이거 히드라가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 않아요. <clears throat> 이거 1세트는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좀 많이 유리해졌죠? 예, GG. 이거는 대군주를 다 펼쳐놓은 시점에서부터 그렇게 유리하지 않았습니다. 예.